네, 안녕하세요. 코인버핏입니다. 오늘은 메타킹즈라는 NFT를 알아볼 건데요. 메타콩즈 아닙니다. 메타킹즈입니다. 그리고 연초에 메타킹즈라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rug pull을 해서 사라졌거든요. 그 프로젝트와는 완전히 다른 프로젝트입니다. 이 메타킹즈는 굉장히 건실한 기업이 하는 프로젝트거든요. 이건 누가 만들었는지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시크릿타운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시크릿타운은 2014년에 설립된 중소기업이고 사원수는 38명이고 매출액이 42억 정도의 규모입니다. 뭐하는 회사냐면 메타버스 플랫폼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AR, VR, XR 기반의 3D 컨텐츠 최적화 기술 개발로 서울 홍대 코코넛박스와 전남 신안의 퍼플박스의 직영 전시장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AR 플랫폼 구축 및 3D 입체 가상현실 교육용 컨텐츠를 개발 중에 있고 다수 정부 국책 R&D 과제 및 B2C 사업 등 여러 분야의 솔루션을 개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회사가 입만 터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기 히스토리를 보면 SBS와도 협업을 했었고요. SK 와이번즈 문학구장에서 스마트 AR 스타디움 구축 용역을 받았었고 사용자 위치 기반 증강현실 컨텐츠 제공 방법과 상품 이미지 인식 기반 증강현실 컨텐츠 제공 방법에 대한 특허도 있고 문체부 장관상, 노동부 강소기업 선정, 무주군과 안동에서 각종 용역을 또 맡았었고 또 유아동의 인지 발달을 향상시키기 위한 증강현실 컨텐츠 기반의 체험 서비스 제공 방법에 대한 특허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크릿타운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몰랐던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기의 분야에서 탄탄하게 기술력을 쌓아온 기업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11월 3일부터 6일까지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샌즈에서 열렸던 글로벌 아트페어에서 시크릿타운이 메타버스를 구현을 했거든요. 지금 이거 눌러보시면 이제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 이걸 다운받아서 실행을 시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서 아트들을 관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게 누구의 작품인지 사이즈는 어떤지 이거를 마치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것처럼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이 VR 장치를 끼고 봤을 때 더 실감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술들을 바로 시크릿타운이 구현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사도 찾아볼 수가 있고요. 이분이 바로 시크릿타운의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런 탄탄한 메타버스와 AR, VR 관련된 탄탄한 기술력을 가진 시크릿타운이 만든 NFT가 바로 메타킹즈 NFT입니다. 이 혜택이 뭔지 한번 볼게요. minting가는 7만원에서 8만원 수준인데 주는 혜택은 100만원 이상이다 라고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되는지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장 있으면 골드 등급, 세 장 있으면 플래티넘, 다섯 장 이상은 블랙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통 혜택으로는 네트워킹 파티가 있고요. 코코넛 박스 내에서 홀더 전용 공간을 마련해서 홀더 전용 클럽 라운지를 만들겠다. 이런 오프라인 공간을 만들어서 연간 회원권과 웰컴 드링크를 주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코코넛 박스가 뭔지는 좀 이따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게 왜 한 장만 갖고 있어도 100만원 이상 혜택을 주는지 이걸 알아봐야 되니까 골드 등급 위주의 혜택으로만 보겠습니다. 먼저 이 웰컴 박스라는 것에서 코코넛 박스의 전시 관람권과 방갈로 한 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코코넛 박스는 홍대에 있는 전시관이자 체험관이에요.
NFT 갤러리도 있고요. 대형 스크린으로 둘러싼 미디어 아트박스도 있고, 반말리 풀이라고 해서 인스타 감성의 사진 찍기 좋은 이런 공간도 있고, VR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체험 공간도 있고, 이런 놀이 공간도 있고, 이런 음료나 애프터눈 티 세트를 즐길 수 있는 식음 공간도 있습니다. 코코넛바라는 공간이고요. 또 친구들끼리 가서 머무를 수 있는 방갈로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지도고요. 저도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 좀 가면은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커플들의 데이트 코스로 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전시회랑 방갈로 2인이 5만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분기별로 6개월에 한 번씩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만 해도 지금 10만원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사실 이미 멘징은 끝난다. 그리고 연간 회원권을 주는데 이거는 언제든지 가더라도 홀더 본인은 입장은 계속 무료인, 그래서 이 전시회 2만원의 비용은 멘징할 수 있는 이런 혜택입니다. 그리고 여기 NFT 갤러리 관람권이 있는데 NF토피아라는 시크릿타운에서 만든 NFT marketplace거든요. 이제 여기서 NFT 아트를 전시를 할 때 주로 코코넛 박스에서 하니까 여기에 대한 입장권도 무료가 되는 거예요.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맨날 365일 가진 않겠지만 어쨌든 마음만 먹으면 맨 처음에 예시를 든 체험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이미 멘징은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혜택으로 한 장만 갖고 있어도 NF토피아 마켓플레이스와 연계한 아티스트 한정판 NFT를 제공을 하는데 추천 비율이 10%고요. 3장이면 30%, 5장 이상이면 60%의 확률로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사동에 있는 컬러풀 뮤지엄, 양평에 있는 청춘 뮤지엄, 전남 신안에 있는 퍼플박스. 여기는 외관부터 되게 멋있더라고요. 안에서는 이런 전시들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안에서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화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주도에 갔을 때 쓸 수 있는 그리스 신화 박물관과 같이 붙어있는 트리가이 뮤지엄이 있나봐요. 이 모든 박물관들의 입장권을 6개월마다 2매씩 1년에 2번 그렇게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웰컴 박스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코코넛 박스의 식음료를 20%를 할인을 해주고, 발리 BBQ를 또 10% 할인을 해주고, 발리문의 음료 서비스, 팜팜발리의 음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네 군데가 일단 모두 홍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크릿타운에서 직접 운영하는 오프라인 거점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발리문이고 여기가 팜팜발리입니다. 그리고 금액적으로는 가장 큰 혜택은 바로 이 퍼플스테이 숙박권이거든요. 아까 이 퍼플박스 미디어 아트 있는 곳 옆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퍼플스테이라는 숙소가 있어요. 살짝 보면 굉장히 숙소의 퀄리티가 좋습니다. 외관도 이쁘고 내부 인테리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보진 않았지만 이게 지금 비수기 때는 22만원이고 성수기 때는 35만원까지 하는 건데 이걸 50%로 할인해서 예매할 수 있는 혜택을 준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연중 제한이 없대요. 물론 살면서 신안을 한 10번, 20번 가진 않을 거지만 한 번이라도 간다고 한다면은 단 1박을 한다고 해도 50% 할인을 받는 금액만으로 벌써 엄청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얼마를 묵든지 간에 계속해서 50% 할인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00만원이라길래 제가 한번 엑셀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먼저 코코넛 연간 회원권 10만원, 코코넛 방갈로 2매 그것도 10만원, 그리고 뭐 뮤지엄들까지 다 해서 이 정도가 이제 한 30만원 중반대 나오는데, 여기서 또 퍼플스테이 숙박을 내가 얼마나 할지를 모르니까 이거를 뭐 성수기에 가냐 비수기에 가냐에 따라서 좀 금액이 달라지긴 하지만 이걸 어쨌든 최고로 비싼 금액을 할인을 받는다고 하면은 한 4박 정도만 하면 이 총 혜택 받는 금액이 100만원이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신안을 갈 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코코넛 연간 회원권이나 방갈로 이 혜택만으로 그냥 멘징은 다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걸 처음에 봤을 때는 뭐 혜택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하면서 보다가 minting가는 7, 8만원 밖에 안 하는데 지금 이게 또 저는 제일 하이라이트로 제일 크게 다가와서 이거 언젠가 신한 한 번이라도 가면은 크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영업을 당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한 개는 무조건 사볼 생각이고요. 이 핑계 대고 신한도 한번 놀러를 가볼 생각입니다. 확실히 기업이 움직이니까 이 받는 돈 액수에 비해서 혜택을 좀 많이 풀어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신한 지역 경제랑 연결돼서 서로 또 윈윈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식음료 업장과도 연결이 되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NFT의 순기능이 나오지 않나 해서 앞으로는 이런 NFT를 활용한 뭐 식음료 기업들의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활발해져서 좀 더 쉽게 우리 주변에서 NFT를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고, 그래서 되게 좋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메타킹즈 NFT 같이 실물 경제와 연결되는 서로 윈윈하는 이런 NFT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로드맵을 한번 보시면 NFT art fair를 개최할 예정이고, minting이 끝나면 이제 점점 오프라인 거점을 확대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뭐 오프라인 NFT 전시회나 네트워킹 파티를 통해서 오프라인의 접점을 확대해 나가는 게 바로 phase 2의 단계고요. 그리고 이 phase 3부터는 이 기업의 핵심 무기이자 강점인 메타버스나 AR, VR 기술을 활용한 공간들을 확장해 나가는 게 이 로드맵의 과정입니다. Private 3D 공간 서비스, 메타킹즈를 꾸밀 수 있는 뭐 다양한 PFP 아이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오프라인 행사를 온라인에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우리가 아까 그 싱가포르 2022 글로벌 아트 페어에서 봤던 이런 메타버스 기술들, 이런 것들을 구현을 하겠다 이거죠. 그리고 메타버스로 진입을 하겠다라는 게 이 NFT의 로드맵입니다. 그래서 minting이 언제인지 보면 12월 5일 날 6시에서 10시까지가 활의 minting이고요. 수량은 1000장이고 가격은 7만원 정도의 클레이입니다. 프라이빗 세일은 12월 5일날 밤 10시부터 12월 11일 밤까지 진행이 되고요. 장수는 2000장, 가격은 한 8만원 상당의 클레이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미판매분은 추후 2차 판매로 이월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1차 판매 때는 7, 8만원 정도의 가격이지만 2차 판매 때는 10만원으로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어차피 살 거라면 무조건 1차 판매 때 참여를 하는 게 맞고요. 물론 내가 이 혜택을 얼마나 잘 찾아먹고 다니느냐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가 되겠지만 이 혜택 자체는 진짜 확실히 퍼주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다만 이제 투자의 책임은 다 각자에게 있기 때문에 또 요즘 하락장이니까 또 무리한 투자는 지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조건 airdrop 이벤트는 꼭 참여를 하세요. 제 유튜브 영상에도 무료 airdrop 이벤트가 있지만 지금 현재 Gleam 이벤트도 NFT 7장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꼭 참여를 하시고요. 이게 지금 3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게 끝나고도 또 새로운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있으면 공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도 남겨놓도록 할게요. 이 NFT scene에 이런 건강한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서 오프라인과의 접점을 확대시키면서 이게 우리들만의 리그가 아닌 모든 사람들이 접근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